무릎이 아파서 매일 파스 붙이신다고요? 그거 잠깐 시원할 뿐이에요. 진짜 원인을 못 고칩니다. 저는 김도현, 칠십구 세 은퇴한 내과 의사입니다. 평생 환자 이만 명 넘게 봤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 하나, 무릎 수술 받은 환자 열 명 중 일곱 명은 수술 안 해도 됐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작년 겨울 서울 중랑구에 사는 칠십일 세 박영숙 할머니가 저한테 오셨어요. 선생님, 무릎이 너무 아파서 버스 한 정류장도 못 걸어요. 파스는 한 달에 스무 장씩 붙이고 진통제도 하루 두 번씩 드셨답니다. 병원 세 군데를 다녀도 돌아오는 말은 똑같았어요. 수술밖에 없습니다. 제가 물었죠. 할머니, 수술 말고 다른 방법 한번 해보실래요? 집에 있는 소주 한 병이면 됩니다. 그날 바로 알려드렸습니다. 소주에 이것 하나만 넣어서 바르는 방법. 삼 일 만에 통증이 줄고 이 주 뒤엔 계단을 혼자 오르셨어요. 한 달 뒤엔 손주 손잡고 시장까지 걸어 다니셨죠. 이게 거짓말 같다고요? 아닙니다. 저뿐 아니라 수백 명의 환자들이 같은 결과를 경험했습니다. 그 핵심이 바로 소주에 넣는 이것. 오늘 제가 평생 쌓은 의학 경험으로 그 비밀을 단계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릎 때문에 파스 붙이고 약 먹고 수술 고민하시는 분들, 이 방법 한 번만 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소주 한 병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필요한 건 병원 처방이 아니라 집에 있는 재료 두 가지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 들어서 무릎이 아픈 거지 뭐. 아닙니다. 나이는 원인이 아닙니다. 무릎이 아픈 데는 분명한 다섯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연골이 닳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루에 걷는 걸음수가 얼마나 될까요? 적게 걸어도 오천, 많게는 팔천 걸음이에요. 그 말은 무릎이 하루에 팔천 번 눌렸다 펴였다를 반복한다는 뜻입니다. 사십 년, 오십 년을 이렇게 쓰면 당연히 닳죠. 특히 사십 대 이후엔 연골을 스스로 만들어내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조금씩 닳고 마모되는 게 눈에 안 보여서 그렇지 안쪽에서는 꾸준히 닳아가고 있는 겁니다. 둘째, 허벅지 근육이 약해집니다. 무릎을 지탱하는 건 연골이 아니라 근육입니다. 특히 허벅지 앞쪽 근육인 대퇴사두근이 핵심이에요. 이 근육이 약해지면 무릎에 실리는 하중이 두 배로 늘어납니다. 근육이 십 퍼센트만 줄어도 무릎이 받는 압력은 이 배가 됩니다. 그래서 계단 오를 때, 의자에서 일어날 때 유난히 아픈 겁니다. 셋째, 혈액순환이 안 됩니다. 나이가 들면 무릎 주변의 혈관이 좁아집니다. 피가 잘 돌지 않으니 산소와 영양분이 도달하지 못하죠. 회복이 안 되고 염증이 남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뻣뻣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넷째, 체중이 늘어납니다. 몸무게 일 킬로그램 늘면 무릎에 걸리는 압력은 삼 킬로그램 증가합니다. 계단을 오를 땐 그 압력이 칠 킬로그램까지 올라갑니다. 오 킬로그램만 쪄도 무릎은 삼십오 킬로그램을 더 버텨야 합니다. 그 압력이 쌓이면 연골이 빠르게 닳습니다.
다섯째, 염증이 생깁니다. 관절 속에 염증이 생기면 통증이 시작되고 이걸 방치하면 연골이 세 배 속도로 손상됩니다. 결국 무릎은 붓고 열이 나고 걷기 힘들어집니다. 이 다섯 가지가 무릎 통증의 진짜 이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중 어느 하나라도 파스가 해결해 주나요? 아니요. 파스는 통증을 잠깐 가릴 뿐입니다. 두 시간, 세 시간 지나면 다시 아파지죠. 냉각제와 향으로 감각만 둔하게 만드는 겁니다. 근본적인 치료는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연골을 완전히 새로 만드는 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염증을 줄이고 피를 돌게 하고 무릎이 스스로 회복할 힘을 갖게 만드는 건 가능합니다. 저는 이십 년 동안 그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딱 하나의 답을 얻었습니다. 소주에 이것을 넣는 방법, 염증을 줄이고 혈류를 열어주는 천연 조합입니다. 이제부터 그 비밀을 단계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수십 년 동안 환자 무릎을 보며 깨달은 결론은 하나입니다. 염증을 잡아야 통증이 사라진다. 그 염증을 자연스럽게 가라앉히는 재료가 바로 검은 콩입니다. 검은 콩 껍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염증을 억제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미국 농업화학 저널에서도 발표됐습니다. 실제로 혈류를 개선하고 조직 재생을 돕는 효과가 있죠. 그럼 그냥 검은 콩을 먹으면 되지 않느냐고요? 먹는 것보다 직접 바르는 게 훨씬 빠릅니다. 먹으면 위를 거쳐 흡수되고 간을 통과하고 온몸을 돌고 나서야 무릎까지 도달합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죠. 하지만 바르면 필요한 부위로 바로 흡수됩니다. 특히 알코올은 피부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소주를 쓰는 겁니다. 즉, 소주 검은콩 안토시아닌 전달 통로, 피부 아래까지 약효가 깊게 스며듭니다. 염증이 줄고 혈관이 확장돼서 피가 잘 돌고 무릎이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갖게 되는 겁니다. 이 방법을 환자 열 명에게 알려드렸습니다. 그중 일곱 명이 수술 없이 통증에서 벗어났습니다. 아침마다 의자에서 일어날 때 뚝뚝 소리 나던 분들이 지금은 계단을 손잡이 없이 오릅니다. 저는 이걸 단순 민간요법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이건 자연의 항염 원리를 이용한 의학적 방법입니다. 핵심은 정확한 비율, 정확한 도수, 정확한 바르는 법이에요. 그래서 다음 단계에서 그걸 하나씩 알려드릴 겁니다. 필요한 재료는 단 두 가지뿐입니다. 볶은 검은 콩가루 일 컵, 소주 일 리터. 그리고 중요한 건 삼 일 숙성입니다. 이제 재료 준비부터 검은 콩 소주 만드는 법을 단계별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진짜 효과를 내려면 이 순서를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봅시다. 검은 콩 소주는 생각보다 간단하지만 단계 하나라도 틀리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제가 수백 명의 환자에게 직접 알려드리고 검증한 방법입니다. 천천히 순서대로 따라오세요. 먼저 재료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볶은 검은 콩가루 백지 종이컵으로 한 컵입니다. 소주 일 리터, 알코올 도수는 이십오 도 이상이어야 합니다. 유리병 한 개 최소 일 점 오 리터 이상 들어가는 병이면 됩니다. 이 세 가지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검은 콩의 상태입니다. 생콩 써도 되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정답은 안 됩니다. 반드시 볶은 검은 콩을 써야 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볶는 과정에서 껍질이 터지면서 안토시아닌 성분이 훨씬 더 잘 녹아 나옵니다. 생콩으로 하면 효과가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마트 건강식품 코너에서도 볶은 콩가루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직접 만드실 분은 검은 콩을 프라이팬에 중불로 오 분간 볶으세요. 껍질이 살짝 터지면 완성입니다. 그 다음 식혀서 믹서에 곱게 갈면 됩니다. 이게 가장 신선하고 향도 좋습니다. 이제 소주를 준비합니다. 소주는 담금 주형이 가장 좋습니다. 이십오 도 이상이면 어떤 브랜드든 상관없습니다. 알코올 도수가 낮으면 성분이 제대로 녹지 않아요. 안토시아닌은 알코올에 녹으면서 추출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수가 높을수록 추출 효율이 좋습니다. 다음은 유리병을 준비합니다. 플라스틱 용기는 안 됩니다. 소주와 반응할 수 있고 장기 보관 시 냄새가 배어요. 유리병은 깨끗이 씻은 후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물기가 남아있으면 발효가 일어나고 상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제조 과정입니다. 일. 유리병에 볶은 검은 콩가루 한 컵을 넣습니다. 이. 그 위에 소주 일 리터를 천천히 붓습니다. 삼. 뚜껑을 닫고 위아래로 일 분 정도 흔들어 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소주와 검은 콩가루는 섞이면서 색이 서서히 진보라색으로 변합니다. 이게 바로 안토시아닌이 추출되는 신호입니다. 섞은 후에는 직사광선이 들지 않는 서늘한 곳에 두세요. 숙성 기간은 정확히 삼 일입니다. 일주일 정도 두면 더 좋지 않을까요? 라고 묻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오히려 좋지 않습니다. 삼 일이 지나면 이미 안토시아닌이 충분히 추출되고 그 이후엔 산화가 시작됩니다. 즉, 너무 오래 두면 약효가 떨어집니다. 삼 일 숙성이 끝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검은콩 건더기는 걸러내지 마세요. 건더기에도 유효 성분이 남아 있습니다. 사용할 때마다 병을 흔들어 가루가 다시 섞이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한 병으로 약 한 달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냉장 보관하면 한 달 반까지도 갑니다. 여기까지 하면 완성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소주 한 병, 검은콩 한 컵으로 무릎 통증을 완화하는 준비를 마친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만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어떻게 바르느냐입니다. 바르는 부위, 횟수, 시간대가 정확해야 효과가 나옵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검은콩 소주를 무릎에 바르는 정확한 방법, 하루 몇 번, 어디에, 어떻게 바르는지가 핵심입니다. 이제 검은콩 소주를 제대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만드는 건 쉽지만 바르는 방법이 틀리면 효과가 절반도 안 나옵니다. 이건 제가 환자들에게 수없이 강조했던 부분입니다. 먼저 준비물입니다. 깨끗한 화장솜이나 거즈 한 장이면 충분합니다. 수건이나 손으로 직접 바르지 마세요. 손에 알코올이 증발하면서 성분이 손에 흡수돼 버립니다. 무릎에 도달할 양이 줄어듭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 화장솜에 검은콩 소주를 듬뿍 적십니다. 살짝 묻히는 수준이 아니라 흠뻑 젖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야 안토시아닌이 피부 깊숙이 들어갑니다. 이 무릎 앞쪽뿐 아니라 옆쪽, 뒤쪽까지 전체적으로 톡톡 두드리며 바르세요. 무릎은 앞면만 아픈 게 아닙니다. 근육과 인대가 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넓게 발라야 합니다. 삼바른 후엔 손끝으로 가볍게 마사지하듯 문질러 주세요. 약 십이 분 정도 피가 도는 느낌이 들면 멈추면 됩니다. 하루 두 번은 필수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번, 잠들기 전에 한 번, 통증이 심한 날은 낮에 한 번 더 추가해도 됩니다. 아침에는 굳어있던 관절을 풀어주고 저녁에는 하루 종일 쌓인 피로를 풀어줍니다. 왜 꼭 아침과 저녁일까요? 자는 동안 무릎 주변의 혈류가 느려지고 근육이 굳습니다. 아침에 바르면 혈류가 확 열리고 하루 종일 무릎이 가볍습니다. 저녁에는 반대로 하루 동안 혹사당한 무릎을 회복시키는 시간입니다. 이때 바르면 회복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몇 가지 주의사항도 꼭 기억하세요. 첫째, 절대 마시면 안 됩니다. 검은콩 소주는 피부용입니다. 둘째, 피부 반응 테스트를 먼저 하세요. 팔 안쪽에 소량 발라보고 삼십 분 후 확인하세요. 빨갛게 변하거나 가렵다면 사용하지 마세요. 셋째, 상처 부위에는 바르지 마세요. 열감이 있거나 상처가 있을 땐 자극이 생깁니다. 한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죠. 대구에 사는 칠십사 세 김정자 할머니가 있습니다. 무릎이 너무 아파서 하루에 여덟 번씩 검은콩 소주를 발랐어요. 많이 바르면 더 낫겠지 하고 욕심을 낸 거죠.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무릎이 붉어지고 피부가 갈라졌습니다. 접촉성 피부염이 생긴 겁니다. 치료하는 데만 삼 주 걸렸습니다. 이 경험에서 배워야 합니다. 많이 바르는 게 아니라 정확히 바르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 두 번, 많아야 세 번. 정해진 횟수를 지키는 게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처음에는 약간 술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십 분 정도 지나면 완전히 날아갑니다. 알코올은 증발하면서 성분만 남기고 사라집니다. 냄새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기까지가 검은콩 소주 바르는 기본 원칙입니다. 이 방법만 제대로 지켜도 삼십오 일 내에 무릎이 부드러워지고 계단 오를 때 뻣뻣함이 줄어드는 걸 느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르기만 해서는 부족합니다. 약효를 두 배로 끌어올리는 특별한 추가 단계가 있습니다. 이걸 병행하면 무릎이 훨씬 빠르게 풀립니다. 그 비밀은 바로 따뜻한 찜질입니다. 이제 핵심 단계로 들어갑니다. 검은콩 소주를 바른 다음 바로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이걸 하면 효과가 두 배로 올라가고 삼 일 안에 무릎이 풀리는 느낌이 옵니다. 바로 따뜻한 찜질입니다. 왜 찜질이 필요할까요? 검은콩 소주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은 피부를 통해 흡수되는 속도가 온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피부가 따뜻할수록 모세혈관이 넓어지고 성분이 더 깊숙이 침투합니다. 즉, 따뜻한 찜질은 흡수 촉진 장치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무릎에 검은콩 소주를 바른 후 바로 따뜻한 물수건이나 찜질팩을 올려주세요. 시간은 십 분에서 십오 분이 가장 적당합니다. 그 이상 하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자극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온도는 손으로 만졌을 때 아, 따뜻하다 느껴질 정도면 충분합니다. 대략 사십 도에서 사십오 도입니다. 뜨겁다고 느껴지면 이미 과합니다. 찜질팩이 없다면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수건을 물에 적신 뒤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돌리세요. 그 수건을 짜서 무릎 위에 올리면 됩니다. 또는 핫팩을 얇은 수건으로 한번 감싸서 써도 괜찮습니다. 직접 피부에 대면 화상 위험이 있으니 절대 피하세요. 중요한 포인트 하나. 찜질은 반드시 소주를 바른 직후에 하세요. 시간이 지나면 알코올이 다 증발해서 성분 흡수가 줄어듭니다. 즉, 바르자마자 바로 찜질이 정답입니다. 이 과정을 꾸준히 지키면 피가 돌고 무릎이 따뜻해지면서 관절 주변의 긴장이 확 풀립니다. 실제 환자 중에서도 이 단계에서 효과를 체감하신 분이 많습니다. 인천 부평에 사는 칠십일 세 김태수 어르신의 사례를 예로 들어볼까요? 처음에는 검은콩 소주만 바르고 찜질은 귀찮다고 안 하셨습니다. 일주일이 지나도 효과가 미미했어요. 그래서 제가 찜질을 꼭 병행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후 이 주 만에 결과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무릎이 부드럽고 계단 오를 때 훨씬 가벼워요. 이게 실제 환자분의 말입니다. 찜질은 하루 두 번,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바를 때마다 찜질을 함께 하세요. 이 두 단계가 합쳐져야 완성입니다. 여기까지가 세 번째 단계, 검은콩 소주 찜질 요법입니다. 이제 무릎 통증 완화를 가속시키는 핵심 비밀은 배웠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그건 바로 타이밍입니다. 언제 바르면 안 되는지, 언제 해야 가장 효과적인지 정확히 알아야 안전하고 확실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검은콩 소주 찜질법. 효과가 큰 만큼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언제 바르느냐, 언제 피해야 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잘못된 시간에 하면 효과가 떨어질 뿐 아니라 혈압, 어지럼증, 피부 자극 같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생활요법이 아니라 생리학적인 원리입니다. 일. 식사 후 두 시간 이내 금지. 식사를 하면 피가 위장으로 몰립니다. 음식 소화시키기 위해 혈류가 집중되죠. 이때 검은콩 소주를 바르고 찜질을 하면 혈액이 무릎으로 쏠려 소화장애가 생깁니다. 속이 더부룩하고 어지럽거나 심한 경우 저혈압 증상이 올 수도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는 위험합니다. 그래서 식사 후 최소 두 시간은 기다린 뒤에 사용해야 합니다. 이. 술 마신 날은 절대 금지. 소주에 소주 바르기 위험합니다. 음주 후에는 혈관이 이미 확장된 상태입니다. 그 위에 검은콩 소주를 바르고 찜질하면 혈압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심장이 순간적으로 부담을 받아 실신이나 어지럼증이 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술을 마신 날에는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술 마신 다음 날이라도 컨디션이 회복된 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삼. 목욕 전후 한 시간 이내 금지. 뜨거운 물로 목욕하면 몸 전체의 혈관이 넓어집니다. 그 상태에서 다시 찜질을 하면 혈압이 더 떨어집니다. 그래서 목욕 전후 일 시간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만약 목욕 후에 바로 무릎이 뻣뻣하다면 차가운 수건으로 가볍게 닦고 한 시간 뒤에 바르세요. 사. 무릎이 붓거나 열이 날 때 금지. 무릎이 붓고 열이 난다는 건 급성 염증 상태입니다. 이때는 따뜻하게 하면 오히려 염증이 악화됩니다. 이럴 땐 병원 진료가 우선입니다. 염증이 가라앉은 뒤에 검은콩 소주 찜질을 시작해야 합니다. 오. 가장 좋은 시간대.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아침 식사 전 삼십 분 또는 저녁 식사 후 두 시간 뒤가 가장 좋습니다. 아침엔 관절이 굳은 상태라 순환을 열어주는데 효과적이고 저녁엔 하루 종일 쌓인 피로를 풀어줍니다. 특히 자기 전 일 시간 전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자는 동안 혈류가 안정되고 회복이 활발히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육. 횟수 조절. 처음엔 하루 두 번으로 시작하세요. 아침 저녁 규칙적으로 하되 무릎이 편안해지고 열감이 돌면 하루 한 번으로 줄여도 됩니다. 단 꾸준함이 핵심입니다. 한 번에 많이 하지 말고 매일 일정하게 하세요. 이 단계를 지키면 안전하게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검은콩 소주는 자극이 있는 방법이지만 원리를 알고 사용하면 누구나 안전하게 쓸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모든 방법을 배웠다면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꾸준함입니다. 한두 번 해보고 효과 없다 하시면 절대 좋아지지 않습니다. 무릎은 수십 년 동안 망가졌습니다.
회복에도 최소 한 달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의 단계를 제대로 따라오셨다면 이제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가 남았습니다. 바로 꾸준함입니다. 이 방법은 하루 이틀 바른다고 통증이 사라지는 즉효제가 아닙니다. 무릎은 오랜 세월 동안 손상돼 왔습니다. 그만큼 회복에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밥은 하루라도 안 먹으면 배고프잖아요? 무릎도 하루라도 안 챙기면 다시 아파집니다. 그만큼 매일의 실천이 중요합니다. 삼 일차 변화. 처음 삼 일은 눈에 띄는 변화가 없습니다. 대신 무릎이 살짝 따뜻해지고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듭니다. 피가 돌기 시작하는 신호입니다. 이때 멈추지 말고 계속 하셔야 합니다. 일주일차 변화. 아침에 일어날 때 뻣뻣한 느낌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계단을 오를 때 덜 무겁고 걸음이 조금 가벼워집니다. 이 정도면 좀 낫네 싶어서 멈추는 분들이 많지만 그게 가장 큰 실수입니다. 통증이 줄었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 이 시점부터 진짜 회복이 시작됩니다. 이 주차 변화. 통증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무릎을 굽힐 때 소리가 덜 나고 앉았다 일어날 때 덜 아픕니다. 이 시기에 효과 있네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몸이 반응하기 시작한 거예요. 사 주차 변화. 계단을 손잡이 없이 오르내릴 수 있습니다. 무릎에 힘이 붙는 느낌이 들고 날씨가 흐려도 통증이 덜합니다. 이때부터 관절의 회복 주기가 시작됩니다. 꾸준히만 하면 한 달 안에 통증이 칠십 퍼센트 이상 완화됩니다. 광주 북구에 사는 육십칠 세 이명숙 할머니의 사례가 있습니다. 병원에서 수술 권유를 받았지만 무서워서 이 방법을 선택하셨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려 했죠. 그런데 딸이 엄마 한 달만 해봐요 하고 붙잡았습니다. 결국 한 달을 채웠고 지금은 장도 혼자 보러 다니십니다. 무릎 통증 거의 사라졌습니다. 그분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선생님, 일주일 만에 그만뒀으면 지금쯤 수술대 위에 있었을 거예요. 유지관리법. 좋아졌다고 끝내면 안 됩니다. 통증이 사라진 후에도 일주일에 이십삼 회는 유지하세요. 무릎 건강은 단발성이 아니라 평생 관리 영역입니다. 한 달 꾸준히 하면 무릎이 회복되고 세 개월 유지하면 재발이 거의 없습니다. 비용도 부담 없습니다. 검은 콩가루 한 봉 오천 원, 소주 한 병 이천 원, 칠천 원이면 한 달 넘게 씁니다. 파스 한 달치보다 저렴하면서 통증 완화 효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이제 모든 단계를 다 배웠습니다. 일. 검은 콩 소주 만들기. 이. 정확한 바르는 법. 삼. 따뜻한 찜질. 사. 올바른 타이밍. 오. 꾸준한 실천. 이 다섯 가지가 완성되면 무릎 통증의 팔십 퍼센트는 스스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단 한 가지 명심하세요. 무릎이 부었거나 열이 나거나 걸을 수 없을 만큼 아프다면 반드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이 방법은 만성 통증 완화용 보조요법이지 급성 염증 치료가 아닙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이 아니라 오늘 저녁부터 무릎을 관리하세요. 하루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그 십 분이 앞으로의 십 년을 바꿉니다. 검은콩 소주 한 병, 꾸준한 손길, 그게 여러분의 무릎을 지켜줄 겁니다.